안녕하세요. 오늘은 쓰어다 커피를 제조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분의 우유가 조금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뜨거운 물, 그 다음에 연유, 그 다음에 베트남에서 공수한 커피, 그리고 컵, 그리고 얼음을 녹여야 되기 때문에 얼음, 그 다음에 요 베트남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 커피 떨어지는 포트, 이렇게 필요합니다. 자, 이제 한번 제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포트는 이렇게 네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눌러서 뚜껑에 눌러서 이렇게 커피가 튀지 않게끔 하는 거랑, 그 다음에 요 위에 닫는 뚜껑으로 구성되어 있고, 엄청 뜨겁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얼음을 적당량을 컵에다가 따라 주시고요. 이제 얼음이 잘 준비가 됐고요. 그 다음에 하실 일은 우유를 조금 부어주세요. 우유는 한 10ml 정도 부어주시면 됩니다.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우유가 찰 만큼 이 정도 부어주시면 되고요. 소량 부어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연유를 얼음 위에 골고루 뿌려주세요. 적당량 얼음 위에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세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연유가 들어갔고요. 커피만 내리면 되겠습니다. 이제 베트남에서 가져온 커피인데 약간 쓰거든요. 커피는 적당량으로 해서 대략 한 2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2스푼 정도 넣을게요. 하나, 둘. 이 정도 넣어주시면 한 요 컵에 한 3분의 1 정도 차거든요. 이 정도 차면 보이시는 것처럼 커피가 이렇게 느리게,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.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면서 그 연유하고 묻어있는 그 이제 얼음을 좀 녹여주거든요. 이러면서 우유랑 연유랑 이렇게 합쳐져서 드시면 상당히 달콤하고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쓰어다 커피가 이렇게 연유가 녹기 시작하고요. 우유하고 저어보도록 할게요.
And when you're around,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
연유하고 잘 저어주시면 베트남식 쓰어다 커피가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신청 꼭꼭 눌러주세요.